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믿으면서 오늘도 그 말씀 가운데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어, 말씀이 좀 깁니다. 네, <laughs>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육십오 절 전, 육십오 절까지 전체를 보려고 하는데 어, 오늘 뭐 좀 읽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 이 주제는 이 두 번째 인구조사거든요. 한번 그냥 말씀을 쭉 이렇게 보시면 계속해서 뭐 계수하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뭐 어떤 종족과 어떤 자손, 뭐 몇 명이다, 이제 이런 숫자를 쭉 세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좀 읽어보실 분들은 성경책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이제 오늘의 이 말씀을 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일 장에서 어, 일 차 인구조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고요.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했-, 실시했을 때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입니다. 자, 오차가 약 천팔백이십 명 정도가 나네요. 그러니까 천팔백이십 명이 줄어든 거죠. 뭐 사실 전체적으로 볼 때에는 뭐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 지파별로는 어떤가 한번 보십시오. 어, 각 루, 루벤 지파부터 납달리 지파까지 어, 일 차와 이 차 때의 어, 그 오차들, 그러니까 변화된 숫자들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므온 지파가 급감했죠. 네. 시므온 지파를 제외하고는 뭐 크게 이렇게 뭐 늘거나 줄거나 한 그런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뭐 므낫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인구가 번성한 이 흔적이 보이기도 하고요. 뭐 이렇게 뭐 일반적인 정도의 어, 감소 아니면 증가의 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어떤 감소와 증가의 수치를 또 좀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요. 뭐 늘어난 지파와 줄어든 지파가 이 정도입니다. 가장 많이 늘어난 지파 같은 경우는 므낫세 지파. 방금 앞서 봤던 대로 므낫세 지파가 가장 많이 이만 명이 넘게 네, 번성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줄어든 지파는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시므온 지파. 무려 삼만 칠천백 명이 감소했어요. 네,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 겨우 몇십 년 만에 이렇게 많은 이 숫자가 감소했다라는 것은 어떤 결정적인 사건이 있지 않고서는, 어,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대로 바알브올 사건 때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담하고 어, 죽임을 당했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어, 이 이 차 인구조사를 실시한 이유는 뭐냐? 두 가지입니다. 어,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즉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적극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수가 몇이나 되나를 이제 세는 그런 과정인 거죠. 두 번째로는 수가 많은 기업에는 조금 더 땅을 많이 줘야 되고, 또 적은 지파에는 또 조금 상대적으로 적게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그 땅의 크기를 결정할 수 있는 기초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에 일 차 때도 그랬습니다만 이 차 때도 동일하게 레위인들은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만 계수를 했어요. 그리고 그 계수의 결과는 이만 삼천 명이에요. 그들에게는 역시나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습니다. 어, 이 이 차 인구조사 때에 드러나는 한 두 가지 정도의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 차 그 계수 때에 셈이 되었던 사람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들 들어가지 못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성취가 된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 때, 아니 다윗이 아니라 모세 때에 이미 약속하셨던 대로 그 일이 그대로 성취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앞에 순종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 수 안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은 앞으로의 삶도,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할 때에만 가능하다. 살아낼 수 있다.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전쟁을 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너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나오는데 엘리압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 이름은 느무엘, 다단, 아비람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다단과 아비람은 이미 우리가 앞서 한번 살펴본 적이 있죠. 고라의 반역에 같이 가담해서 죽었어요. 그런데 이 십일 절에 보니까 고라의 아들들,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해요. 이미 앞에서 고라의 반역 사건이 기록된 그 장면에 보면 고라에 속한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고라의 아들들을 생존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훗날 이 고라의 자손들은 이제 신실하게 성전을 위한 봉사를 합니다. 나중에 뭐 성전의 음악을 맡은 자들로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또 실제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무엘이 바로 이 고라의 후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거시적인 경륜 가운데서 어, 시작되고 진행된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결국 오늘 이, 이 뭐 셈을 하고 있는 그 과정, 어떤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고 살고 전쟁하고 나 하는 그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손길로부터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명백하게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죽는다고 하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죽, 죽었고, 또 그들을 남겨두시고자 하실 때에도 남겨두셨고, 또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서 전쟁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과정 과정은 결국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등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이 여기까지 오기까지에는 얼마나 많은 과정들을 겪었겠습니까? 하지만 그 많은 일들 가운데 결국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보여주는 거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까? 또 그 하루하루의 삶 속에 순간순간 얼마나 다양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러나 돌이켜보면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안에서 진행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죽고 살고 행하는 그 모든 삶의 문제들이 하나님께만 달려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먼 여정을 살아왔고 참 많은 고생 고생 끝에 여기까지 왔지만 결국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하나님의 인도와 주권과 섭리였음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계획하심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우리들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대해 감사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